네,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천리향입니다. 네, 제가 지금 이 시간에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데, 다름이 아니라 이제 클랜에 이제 약간 불미스러운 일이 있어가지고 어, 제가 원격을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하카님 지인분 오셔가지고 바로 원격을 받을 건데, 이번 영상을 녹화를 해가지고 업로드를 하는 것이 아무래도 이제 구독자분들하고 이제 저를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에게 대한 예의인 것 같아가지고 영상 잘 찍고, 클린 영상 확실하게 나오면 이제 <clears throat> 저에 대해서도 많은 인식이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 들어가지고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바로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하시죠.
저도 조심하면서.
일단 이거 네이버에 팀뷰어 치면요, 리앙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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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 이거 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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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트
이거 눌 예, 들어가가지고 무료 버전 다운로드 이거 누르면 돼요.
무료 버전 다운로드요?
예.
아, 네.
아 근데 이거 되게 좀 상처예요. 그거 할 때 뭐 볼 거 없다고 막 이래가지고.
볼 거 없다고요? <laughs>
그게 엄청났죠. 그러니까 봐 보면 시류님 십 분 안에 끝났지 않았어요?
십이 분 정도 걸렸는데 이 분 뒤에 이, 뒤에 이 분이 좀 잘렸어요.
십이 분? 그게 보통 핵이 아니면 십 분 내외로 끝내요. 근데 핵이나 좀 이상한 꼬락서니가 보니면 삼십 분이 돼요. 그게.
음.
지금 아마 리앙님도 십 분 안에 우리가 끝냈다는 연락이 없으면 시류님 저희는 이제 리앙님이랑 한 발자국 멀어지는 거예요.
<laughs>
어, 왔네? 야, 현아, 저거 리앙님 라이브 봐봐.
음.
저거 계속 다운받는데 에러 뜨는데 저건 뭐냐?
이거 설치에 에러가 떠요. 이거 팀뷰어 설치 에러. 뭡니까 이거?
이거 연결이 끊겼다고 안 보인대.
아?
어?
기다려봐. 안 보인다. 연결이 끊겼어요. 아, 안 보이네.
다시 껐다 켜봐요. 리, 아, 라이브, 라이브. 아, 그 냅두고, 냅두, 아, 아, 어차피 뭐, 너 껐다 켜봐요.
아, 라이브. 아니? 네.
라이브.
이거를 라이브를 라, 라이브 이거 어떻게 끕니까?
위에, 그거 위에 거.
아, 잠시만요. 어? <laughs> 결국 그냥 다시 나갔다 왔어요. 이거 스크린을
지금 누구 원격인데 이 사람 리앙님이랑 시류님 원격이야?
아니, 시루님은, 아니, 한 명이
어, 바꿨어요.
됐죠?
제일 좀. 근데 지금 두 명밖에 없는 거야. 다, 지금 정지 먹은 아이디를 다 썼던 사람들은.
일단 이 사람 클랜이야. 이 사람은 더 이상 안 봐도 될 것 같아.
아니야? 쿨.
어, 클린 뜬 건가요? 아, 하카자!
아, 리앙자, 살았구나.
아, 나 이런 사람이야. 나 이런 사람이야, 하카자.
Let me.